자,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 십일, 어, 이 부 방송을 녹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아까 여러분들한테 리플하고 이제 코인, 어, 리플 재단, 그리고 K다이아몬드 코인 상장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팁스 플랫폼도 지금 올해 상장이 들어갑니다. 자, 올해 이렇게 상장이 지금 들어가게 되는데요. 어, 이 재단의 대표가 들고 있는 이 알트코인의 재단의 비트코인을 비롯한 알트코인 재단의 물량이 굉장히 많아요. 많은데 그 수익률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한테, 어, 조금 아까 제가 방송으로 녹음을 해서, 자, 팁스 K다이아몬드 코인 재단의 대표의 코인 수익률은 어떻게 되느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종목이 수두룩하다고. 자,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리플, 스텔라 루멘, 비트코인 캐시, 솔라나, 도지코인 등등등. 자, 여기에서 특정 종목들 몇 개만 남겨놓고, 몇, 몇 개만 남겨놓고, 아, 나머지는 제가 분할 매수를 안 했어요. 분할 매수를 안 하고, 어차피 대세 상승장이 오면 그거는 그냥 제가 다 뺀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까 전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리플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들도 아마 저랑 똑같은 심정일 거예요. 자, 이렇게 똑같은 심정일 겁니다. 자, 똑같은 심정인데, 자, 이런 구간에 매수를 땡겨놓고 앉아가지고 여기에서 만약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이천 원에 일억을 투자를 했는데 내가 완전 이번에 바닥에, 이번에 완전 바닥에 사백 원대에서 십억을 쏟아부어도 장부상 손실이 최소한 삼십 퍼센트가 넘는다. 마이너스가. 십 대 이를 일억을 배팅을 하고 십억을 배팅했는데, 근데 이렇게 투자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백만 명에 한 명도 있을까 말까 할 겁니다. 왜? 일억을 투자했다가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빠지면은요, 내가 백 퍼센트 확신이 아니라 천 퍼센트, 만 퍼센트 확신을 해도 일억 투자한 사람이 여기 총알을 십억, 예를 들어서 열 배를 안배를 해 놓는 사람도 없지만, 그런 확신을 갖고 분할 매수를 전 재산을 올인하기가 이건 절대 못합니다. 확신이 없기 때문에 못해요. 그리고 이렇게 더 싸면 오히려 더 싸게 매수하려고 시간을 질질질 끌다가 보면 올라가거든요. 올라가니까 분할 매수를 못합니다. 그래서 평균 단가를 낮춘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어요. 제가 완전히 전문가다라고, 전문가다라고 자처를 하는 저도 지금 장부상 손실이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짜리가 수두룩했었다니까. 그나마 올해 주가가 좀 올라와서 손실이 조금 줄어드는 것 뿐이지, 줄어드는 것 뿐이지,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짜리가 수두룩했어요. 근데 이제 분할 매수를 많이 한 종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삼십 개 종목이다 그러면은 나머지 스물다섯 개 종목은 그냥 내팽개 쳐둔 거고, 이거는 어차피 대세 상승장이 오면 그냥 다 회복할 종목이니까 분할 매수 해봐야 이거는 지금 소용이 없다. 그리고 이제 가능성이 더 좋은 종목들에다가 한 너댓 개 종목에다가 다 제가 몰빵을 터뜨렸어도 아직까지도 손실이 수십 프로가 넘습니다. 이게 이제 올라와야 이제 수익이 이제 나는 건데, 그러면 아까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렸잖아요. 자, 리플 스텔라 루멘을 예를 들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차 이야기를 해왔고, 리플 재단 다 팔아먹었다. 아, 리플 재단 다 팔아먹었다라고 제가 입이 닳도록 아까 얘기했잖아요. 조금, 조금 전에 방송에서도 얘기하고. 자, 제 친구 이야기를 할게요. 제 친구 이야기를. 어제 왔습니다. 제가 올 거라고 그랬잖아요. 주당 일억 원짜리 세계 단일 통화 이야기하면서, 어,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어, 이번 주에 올라올 거다. 주당 일억 원짜리 세계 단일 통화. 어, 나를 믿고 산 사람과 안 산 사람들의 인생 이야기. 자, 전재산을 올인을 한, 전재산을 올인한 중마고우 만주와 한 주도 매수 안 한 삼십오 년 지기와 선배 이야기, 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번 주에 올라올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제 와가지고 같이 밥 먹으면서 한 여섯 시간 산책도 하고 운동도 다니고 이러면서, 어, 왔다 갔다 하면서 한 일곱, 여덟 시간을 저랑 얘기를 하다가 갔는데, 이 친구가 저한테 어제 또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는 너한테 찾아오면 희망 고문을 너무 심하게 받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하더라고. 희망 고문을 너무 많이 받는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오는 거예요. 자, 이 친구 이야기를 하면서 이 친구도 리플을 들고 있다라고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어, 한 세 개 종목을 샀습니다. 세네 개, 제가 추천한 종목이 세네 개 종목에 리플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주당 일억 원짜리를 만주를 사갖고 있고. 자, 그래서 이 친구가 벌써 재작년서부터 매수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리플을. 자, 그래서 몇 번을 팔아먹었습니다. 자, 날짜를 한번 볼게요. 벌써 횟수로 벌써, 어, 작년, 아, 이천이십이 년도 작년인가요? 아니에요. 어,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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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년이네요. 이천이십이 년도. 그러니까 벌써 일 년 가까이, 아닌가? 이천이십일 년도인가? 지금 일 년밖에 안 되지 않았는데. 아무튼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자, 이 구간서부터 매수 들어간 거예요. 어, 자, 도지코인도 있고요. 어, 몇 개 있습니다. 한 세네 개 정도 되는데, 여기서 안 팔아먹는다고 그랬어요. 안 팔아먹는다고 얘기했습니다. 분명히. 근데 팔아먹었어요. 첫 번째. 이때는 안 팔아먹었을 거예요. 자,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날 정확하게 천백이십사 원 찍는 순간에 제가 새벽에 전화했어요. 제 친구한테. 새벽에 이 친구가 비몽사몽간에 전화를 받은 거예요. 야, 리플 지금 급등하고 있다. 그랬더니 비몽사몽간에 행소수소를 하길래 전화를 끊었어요. 그리고서 제가 네 번인가 다섯 번째까지 전화를 했습니다. 야, 너 지금 막 잠잘 때가 아니야. 정신 차리라니까 응 이러다가 또 전화를 끊더라고요. 바깥에 나가서 떼약볕에서 일하고 그러니까, 어, 새벽에 전화를 하니까 이, 야, 지금 리플 난리 났어. 그러면 벌떡 깨어나야 되는데 잠에 취해가지고 이 친구가 전화를 못 받더라고요. 제가 네 번인가 다섯 번인가 전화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의 상황을 이야기를 할게요. 그 다음날 정신 깨고 나니까 주가가 어디까지 갔습니까? 이만큼 올라온 거예요. 이만큼. 자, 일봉이 요렇게 끝났으니까. 그죠? 어, 이거 또 차트가 또 이지랄이야. 아무튼 뭐, 자, 차트가 이렇게 해가지고 끝났잖아요. 이렇게 이날 아침에 보고 난리가 난 거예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안 팔았어요. 제가 팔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너 언젠가는, 언젠가는 너 그 버릇이, 그 버릇이 나중에 크게 후회를 하게 되는 날이 올 거다. 팔아먹고 사고 저가에서 사고 또 팔아먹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재산이 늘어나니까 좋죠. 저는 한 번도 안 팔았어요. 왜 안 팔았는지 아십니까? 제가 주식 투자 삼십 년째고요. 그리고 가상암호화폐도 벌써 십 년이 넘습니다.
제가 살아오면서, 살아오면서 주식 투자해서 가장 빨리, 가장 빨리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선물 옵션을 모르기를 합니까? 언제 오르고 내리고를 다 알고 있어요. 지난 이십 년 넘게 투자를 하면서, 하면서 가상 암호화폐라는 게 생긴 겁니다. 야, 주식은요, 십 년을 기다려야, 십 년을 기다려야 천 퍼센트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가상 암호화폐는요, 재수가 좋고 운때가 맞으면 일, 이 년 만에 만 배도 올라가고 삼만 배도 올라갑니다. 저는 몇 년째, 지금 삼 년째 단 한 주도 안 팔았어요. 그리고 장부상 손실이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일 때가 일 년 반, 이 년째를 겪은 적도 있습니다. 근데도 안 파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내가 지난 몇십 년 동안에 주식 투자를 하거나 파생상품을 투자를 하거나 하면서 뼈저리게 느꼈던 거. 자, 언제 오르고 내리고를 그렇게 빠삭하게 알고 있는 놈이 이번에도 매일 이 재단이 팔아먹고 있다, 팔아먹고 있다, 팔아먹고 있다, 팔아먹고 있다, 수익 챙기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근데 안 팔아먹었어요. 왜? 이천이십육 년도를 겨냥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기 전에는 안 팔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도가 끝나기 전까지는 안 팔 거예요. 그렇다고 그때 가서 파는 종목이 있고 안 팔, 안, 안 팔 종목이 있겠지만 끝까지 홀딩하는 종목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습관을 제가 여태까지 투자해 왔던 습관이 선물옵션 투자를 하거나 주식 투자를 하면서 언제 올랐다가 떨어지고 언제 올랐다가 떨어지는 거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제가 이번에 그 습성을 버리려고 내 인생에서 마지막 온 이 기회, 이 가상 암호화폐 시장의 마지막 하늘이 준 기회를 잡기 위해서 저는 수익 안 챙겼습니다. 팔아먹지도 않았어요. 여태까지. 그래서 계속 손실이에요. 그러면 나는 수익이 날 수 있는 구조가 그때가 없었냐? 있었습니다. 근데도 안 팔았어요. 왜? 나는 이 코인으로 내 인생을 승부수를 보려고 이미 독한 마음을 먹고 작정을 한 놈이기 때문에 수익이 났어도 단 한 번도 안 팔았어요. 오히려 더 매수했죠. 돈이 생길 때마다 더 매수했고요. 물량이 꽤 상당수 많습니다.
나는 내가 투자하는 종목이 한 사오십 개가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지난번에 다 포트폴리오로 보여줬잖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구십 퍼센트는 이천이십육 년도가 끝나는 해에 다 매각을 할 겁니다. 그리고 그전에는 단 한 주도 안 팔 거예요. 왜? 내 인생에서 마지막 온 새로운 산업혁명이고 이 기회를 나는 잡아야 되기 때문에 돈이 생길 때마다 매수하면 매수했지 단 한 주도 여태까지 매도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친구한테도 이번에 누차 입이 닳도록 작년서부터 해왔던 이야기예요. 지난번에도 한번 여기서 팔아먹었어요. 제 친구가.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너 그렇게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차라리 내가 이날 팔아먹을 것 같으니까 이날 천이백 원을 못 넘어가는 걸 확인을 해보고 내가 전화했거든요. 너 팔아먹으려고 그러면 지금 팔아먹어라. 새벽 내내 전화를 네 통화를 넘게 했는데 저, 제 전화를 하면은 끊고 하면 끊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못 팔아먹다가 이때도 못 팔아먹다가 안 팔았대. 그래서 잘했다. 이번에 너가 인생에서 마지막 승부수를 내려고 그러면 온갖 유혹을 뿌리쳐야 된다. 절대 팔아먹지 마라. 팔아먹지 마라. 그러다가 어디에서 팔아먹었는지 아십니까? 팔백 원대에서 팔아먹었어요. 여기 여기. 이때입니다. 팔백 원, 구백 원대에서 팔아먹었어요. 그래서 한 사오십 퍼센트 수익이 났을 겁니다. 어제 왔어요. 그때 안 팔았으면, 그때 안 팔았으면, 그리고서 이 친구가 지금 얼마에 샀다? 칠백이십 원에 여기서 벌은 수익금까지 물량을 왕창 실었습니다. 내가 얼마까지 빠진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이때, 이때, 이때 다 팔아먹고, 아, 이번에 주가가 빠지면 얼마까지 빠질 거야. 그래서 칠백이십 원, 이날이죠, 이날, 이날. 이날입니다. 이날. 여기 장대 음봉. 여기까지 빠질 거야. 그래서 육백팔십 원, 칠백이십 원까지 빠질 거니 라고 얘기를 언제 얘기했다? 이때 얘기했습니다. 이때 구백 원대에. 그래서 이 친구가 여기에다가 예약을 걸어놓고 일 나간 거예요. 근데 이날 와장창 빠지면서 다 체결된 거죠. 그리고서 어제 또 뭐라고 그러는지 아십니까? 아씨, 그때 물량을 좀 다 안 걸었으면 지금 육백 원에 살 수 있는데 육백 원대에. 예? 그래서 내가 지랄하고 앉았다 이 새끼야 이랬어요. 예? 그러면서 어제 제 친구끼리 하는 얘기니까 제가 어, 친구끼리 하는 표현 그대로 얘기할게요. 그래서 제가 너 이번에 올라오면, 이번에 리플을 두고 이야기한 겁니다. 이번에 한번 올라오면 천이백 원을 뚫고 그냥 날아간다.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면 너는 또 팔아먹을 거야. 그러면 너는 평생 땅을 치고 후회할 것이고 너는 그냥 그것으로 너 인생은 그것으로 끝나는 거야. 하늘이 내려준 사람들만 그 수익을 보게 될 것이다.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해야 되겠니? 입이 닳도록 얘기했잖아. 너 안 판다고 약속했잖아. 근데 지난 일 년 반 동안 너 몇 번 팔아먹었어, 새끼야. 거기서 너 수익은 챙겼지만 너 재산이 얼마나 늘어났니? 라고 제가 이, 어제도 제가 개새끼 소새끼 이러면서 앉아가지고 얘기했어요. 저한테 뭐라고 그러는지 아십니까? 어제. 야, 이때 안 팔아먹었으면, 이때 안 팔아먹었으면 지금 얼마나 후회될 거야. 이때 팔아먹고 그나마. 그래서 그러면 그날 새끼 새벽에 전화할 때 네 번 다섯 번 전화할 때 이 새끼 앉아가지고 리플이 지금 난리 났다 이랬을 때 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났을 때 그때 팔아먹었어야지 이 새끼야. 어? 왜 꾹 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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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장부에서 수익금이 수익금이 점점 점점 줄어드니까 못 참다가 너 여기서 구백 원대에서 다 팔아먹은 거 아니야. 어? 그리고 여기서 물론 싸게 샀지만 그래서 얼마나 어? 어제 얘기하더라고요. 얼마나 기분이 통쾌한지 모르겠다 라고 저한테 어제 와가지고 그 얘기를 한 거예요. 나 잘했지? 이거, 이 얘기하는 거죠. 나 잘했지? 그래가지고 내가 그랬어요. 넌 새끼야 돈 못 벌 거야. 너는 삼십억? 네가 원하는 삼십억? 몇 천만 원으로 삼십억 버는 거 꿈도 꾸지 마, 이 새끼야. 내가 어제도 그랬습니다.
욕 뒤지게 먹었죠? 어제 저랑 여섯 시간, 일곱 시간 동안 세상 이야기, 뭐 이런 이야기 꾸준하게 쭉 하면서 넌 돈 벌기 틀렸어, 이 새끼야. 넌 돈 못 벌어. 나 봐. 한 주도 안 팔았잖아. 몇 년째. <clears throat> 남자 새끼가 마지막에 인생에서 마지막 기회가 왔는데 그 마지막 기회가 너 혼자만의 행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너 자식한테 그 여파가 간다. 부모가 앉아서 자식을 낳았을 때 이 살면서 제가 며칠 전에도 방송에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살아가면서 육십 평생 살다가 보니까 내가 느낀 게 돈으로 오는 고통이 가장 크더라. 이거는 내가 육십 년 동안 살면서 부, 부자 아빠, 부자 부모를 못 만나서 육십 년 동안 고통을 겪고 살아와 봤더니 살면서 가장 큰 고통이 그거더라. 너 아들, 딸 두 명 낳았잖아. 너가 얼마나 큰 죄를 짓고 있는지 모르니? 내가 어제 그 얘기했어요. 너가 얼마나 지금 큰 죄를 짓고 있는지 모르냐고. 너가 그렇게 자식한테 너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인생처럼 그래도 너희 아버님은 돈 많이 벌어서 아마 지금 천국 가 있을 거야. 너희 아버지 이름 최쌍규 씨. 어? 자식한테 얼마나 큰 재산 물려줬어. 자식들이 다 말아먹었잖아. 자식들이 못나서. 어? 근데 그래서 너가 지금 너 자식한테 지금 고통 주고 있잖아, 임마. 근데 그거를 앞으로 오십 년, 백 년 동안 그 고통을 주면 자식한테 그 평생 고통을 안겨준 너의 죄가가, 너의 죄가가 얼마나 크겠냐. 네가 아무리 살아오면서 기부를 하고 좋은 일을 많이 했다라고 해도 너희 자식한테 오십 년, 육십 년 동안 대대손손 가난하게 사는 그 평생 고통을 안겨주고 너가 살았기 때문에 너가 살아오면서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했다라고 해도 너는 죽을 때 이 새끼야 천국 못 가. 지옥까지 이 새끼야. 네 자식한테 너 피부치한테 그렇게 철천지 어? 고통을 안겨놓고 사는 놈이 천당 지옥문 들어갈 때 너가 천당 들어갈 것 같으냐 이 새끼야. 정신 차려. 그러고서 제가 어제 그 얘기 한 겁니다.
살아오면서 가장 큰 고통이 돈으로 오는 고통이다. 이번에 마지막으로 왔을 때, 마지막으로 왔을 때, 제발 이번만큼은 너 이때 팔아서 수익 챙겼고 이번에도 한번 챙겼고 달콤하지. 근데 내 얘기 들어라. 너 그 버릇이 다음에 가면 삼천 원, 사천 원이 만약에 리플이 올라가면 너 그때 안 팔아먹을 것 같아. 그때도 너 똑같은 행동이 또 나와. 그것으로 인해서 너가 수익을 일부 너 재산이 자산의 총계가 자본의 총계가 늘어났을 수는 있지만 너는 큰 부자 되긴 틀렸어 이 새끼야. 제가 어제 친구한테 또 당금질을 했어요. 그랬더니 너는 희망 고문이 너무 나한테 강하다. 너무 크다. 그러고서 어제 내려갔어요. 제발 이번에는 팔아먹지 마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TIPS COIN, K다이아몬드 코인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왜 안, 안 팔아먹는지 아십니까? 제가 왜 주당 세 개 일억 원짜리 이 세 개 단위 통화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옵션을 왜 걸었는지 아세요? 내가 이 프로젝트로 인해서 나도 온갖 유혹에서 벗어나려고 하다가 보니 그래, 내가 공표를 하자. 그리고 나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한테 주당 일억 원짜리의 코인을 그 꿈을 실현시켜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제가 숨구녕을 터놓는 겁니다. 그 약속을 지키려고. 결국은 세월이 지나가면, 결국에 세월이 지나가면 어느 한순간에 리플이든 다른 코인이든 어마어마하게 오를 때가 그게 마지막 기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인생에서 마지막 기회다. 내가 여태까지 주식 투자를 하고 해외 선물 투자를 하면서 많은 돈은 벌어왔지만 제 실력에 비해서, 제 실력에 비해서 벌어들인 돈이 백분지 일밖에 안 된다. 예를 들면 그렇다는 겁니다. 제 실력에 비해서. 결국은 장기 투자가 답이다. 장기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 온갖 유혹을 다 벗어 던져야 되고 해탈하는 그런, 그런 심정으로 온갖 유혹에 물욕을 다 없애고 세상을 보지 않는 한 어마어마하게 큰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제가 장부상 손실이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짜리가 지금 수두룩합니다. 그리고 분할 매수를 많이 한 종목은 몇십 프로 수익이 아직까지도 손실이에요. 그래도 안 파는 이유는 마지막 한 방을 위해서입니다. 마지막 한 방. 그러면서 손실이 중요한 게 아니다. 수량이다. 얼마나 많은 수량을 들고 있느냐. 여기에서 제 인생의 마지막 승부수를 걸고 있는 겁니다. 제가 어제 친구한테도 얘기했어요. 남자 새끼가 불알 달고 앉아가지고 한번 약속을 했으면 어? 지켜야지 임마. 그걸 몇 번 팔아먹냐. 너는 이번에도 또 한 번, 내가 오늘도 담금질을 하지만 이번에도 너 그 행동이 안 나올 것 같으냐. 너 삼십억 원, 너 꿈의 재산 삼십억 원 꿈도 꾸지 마 이 새끼야. 못할 거야. 너는 못할 거야. 왜? 여태까지 해왔던 그 버릇이, 그 버릇이 뭐 다시 안 나올 것 같아요. 지나가는 개가 웃겠다 이 새끼야. 내가 그랬어요. 지나가는 개가 웃어 임마. 아, 오늘은 어, 이 K다이아몬드 코인, TIPS COIN, 그리고 재단의 대표가 들고 있는 물량에 에, 손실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 나는 왜 이렇게 미련스럽게 앉아가지고 코인을 들고 있으면서 안 팔고 있는가. 에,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인내와 고통의 시간이 지나가야 돼요. 저도 이제 총알이 딸라당 딸라당 합니다. 총알이 딸라당 딸라당 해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돈이 더 들어오지 않으면 생활비도 써야 되고 이것저것 해야 될 일도 많고, 어, 이제 나머지 많은 물량을 또 그나마 이번에 다 실어서, 어, 어느 한쪽에서 숨고가 터져야 됩니다. 터져야 되는데 사람 욕심이라는 게, 사람 욕심이라는 게 이게 어쩔 수 없거든요. 마지막 기회다. 더 실자. 어, 생활비 얼마 남겨놓고, 이게 사람의 욕심입니다.
<clears throat> 이 물량 수급 조절이 그렇게 어렵고 힘들고 그래요. 그래도 그 어려운 시기를 넘겨야, 어려운 시기를 넘겨야 가상 암호화폐 시장의 마지막, 아, 그 피날레, 예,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노력과 정성, 인내, 뭐 이런 것을 여러분들은 견디셔야 됩니다. 아, 그것을 이뤄내지 못하는 사람은요, 절대 갑부가 될 수 없습니다. 억만장자 이상의 갑부가 되려고 그러면은요, 여러분들이 하던 버릇을 과감하게 이번에 버리셔야 됩니다. 내가 백만 원을 투자를 했던 천만 원을 투자했던 내 인생에 이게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돈의 달콤한 유혹에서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없는 돈이다. 나는 이미 이 돈 잃어버린 돈이다. 이 돈 날려버린 돈이다. 이런 생각으로 마지막 도전을 여러분들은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인생이 달라지게 될 겁니다. 자, 주식회사 관성입니다.